오늘도 멀리서 하나님 말씀 들고 이 다니시는 강사 목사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실배나 더하여 주셔서 말씀 한 절 한 절이 하나님 말씀을 들리게 하셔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21세기 부흥사로 일하시는 정영종 목사님 있습니다. 그의 노고를 주님께서 잘 아시지요. 늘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배의 첫 시작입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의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이 예배가 승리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살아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을 봅니다. 7절, 8절 두 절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8절입니다. 신약성경 10페이지입니다. 7절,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예, 이 시간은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 저 사모님 특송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예.
지적공사.
세상 가뭄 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한 줄기 밝은 빛이 나에게 비치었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천만 번도 죽어야 죄인 계속 나였건만 십자가 은총으로 구원의 길 여시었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추악한 죄악들을 모두 모두 벗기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할렐루야. 예. 오늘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통해서 총재님 전영춘 목사님 나오셔서 구하는 대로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구하는 대로 주시는 하나님.
구하는 대로 주시는 하나님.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김진호 목사님 사모님 안 오셨더라면
주여.
얼마나 이 집회가 맥이 빠질까. <laughs> 주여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는 자가 복이 있고 구하는 자는 반드시 얻는다는 말씀을 우리가 읽고 이 말씀을 의지하여 부족한 것을 주님께 구할 수 있는 강한 믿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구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받고 두드리는 자가 열림받는 역사, 이 말씀은 우리의 귀에 고속도로가 났지요. 그러지만 이 말씀대로 우리가 진정 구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는 이렇게 받았습니다라고 신앙 간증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열매가 있겠는가 생각하면서 이 전도서 3장 12절에서 13절에 보면 사람이 사는 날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나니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또한 선물인 것을 알았도다. 이렇게 전도자 솔로몬은 말을 했어요. 그리고 잠언 11장 25절에 24절에 25절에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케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아멘.
또한 마가복음 10장 28절 30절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하기를 보소서 우리가 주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이렇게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하니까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의 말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주를 위하여 부모나 자식이나 가족을 버리고 또한 재물까지 버리고 핍박을 겸하여 받는 자는 영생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없고 그러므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아멘.
여기 먼저 된 자와 나중된 자는, 먼저 된 자는 유대인을 말하는 것이고 나중된 자는 이방인을 말했지요. 그러므로 여기에 성경 말씀을 많이 제가 여기에 기록을 했는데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본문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이제 그 40절인가 이게 보면은 오른편 양과 왼편 염소에 대해서 지난번에 우리 전영정 목사님이 설교 후에 이 말씀을 해독하셔 주셨죠. 우리가 평소 살면서 주여 내가 이거를 하오니 주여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자세보다는 봉사적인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복받는 것은 일단 점지하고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위치에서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가 나 된 것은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긍휼한 사랑과 예수님이 나의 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피의 공로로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사는 것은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순전히 은혜로 살기 때문에 내 모든 것 주님 앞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주를 위해서 봉사하다가 내가 죽는 그날에 하늘나라 갈 것을 생각하면 기쁨으로 하는 거다 이 말이래요.
아멘.
그래서 난 즐거움으로 내가 받은 은혜를 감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뿐이지 주여 내가 이걸 했으니 얼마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라고야.
헌금 봉투에다가 내 생각에는 말이지 뭐 한 5만 원이고 10만 원이고 보통 사람은 뭐 3천 원, 5천 원, 1,000원도 하고 10,000원도 하는데 나는 몇만 원 넣는데 이름 딱 썼는데 아, 이거 이름을 안 불러 가는 넘어가 기싸대기나 이게 그때서는 바치지 마라. 예, 전 목사님 제가 기싸대기 나가느냐. 그렇게 되면 하늘나라에 상급이 없다는 거예요. 황금률. 하늘나라 이 저기 박용규 목사님이 하늘나라 가서 하늘나라의 복은 하마 내가 불쌍한 사람에게 옷을 좀 줬으면 하는 마음만 먹어도 상급이 올라가더라 이거죠.
아멘.
여인에게.